안녕하세요. 금요일 제주 경마 예상입니다. 제주 경마는 기록이 아무리 좋아도 소용없을 때가 많습니다. 잘 가는 말을 고삐를 당겨서 못 가게도 하고 변수가 참 많은 경주인 것 같습니다. 저의 제주 예상은 기록을 위주로 선정한 것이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제주 일 경주입니다. 이 번 서풍질주와 사 번 진면목이 가장 유리한 상황에서 경주를 치를 것으로 보이며 천상과 블루라이트는 그 뒤를 따를 것으로 예상됩니다. 제주 이 경주입니다. 육 번 제일명 박성광 기수가 기승하는데요. 기승수를 일본서 배웠는지 발로 말을 미는 기술이 좋습니다. 말의 기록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십 번마 제일강자 기록은 육 번마보다 좋은데 이 두 마리의 싸움에 후착은 삼, 이, 일 번을 가져갑니다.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. 제주 삼 경주입니다. 오 번마 지리산이 대가리고 팔리겠죠? 경주거리가 백 미터 늘었는데 부담은 없을런지 부중은 오백 그램 줄었고 이번 경주는 다섯 마리로 압축을 해봅니다. 이, 삼, 팔, 육, 오 번 이렇게 다섯 마리인데 대가리가 걱정입니다. 저는 삼 번 동백여신을 다승식 마번으로 가져갑니다. 제주 사경주를 살펴봅니다. 혼전 경주로 보이고요. 이 경주에서도 성광기수가 많이 팔리겠네요. 눈에 들어오는 말들은 팔, 오, 일, 이, 삼, 칠 번 여섯 마리가 보입니다. 이번 경주는 편안한 마음으로 팔을 다승식 마번으로 가져가고 이 번이 선전해주기를 바래봅니다. 제주 오경주 사 등급 말들의 경주입니다. 이번 경주는 삼 번 불빛 하늘을 놓고 가봅니다. 제주 육 경주 사 등급 말들의 천백십 미터 경주입니다. 제주 칠 경주 삼 등급 천백십 미터 경주입니다. 삼 한라왕자를 우승 후보로 육신항우를 배당마로 가져갑니다.
제주 팔 경주 이 등급 경주거리 천이백 미터 경주입니다. 칠 번 천하항우, 사 번 연어왕자, 그리고 휴양마인 육 번 태산수 삼 파전에 일 번 더 빠르게와 웅진대성을 후착으로 가져갑니다. 부디 좋은 결과가 있으시길 바라며 제 예상 마번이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. 또한 도움이 되셨다면 정보란 계좌로 커피값 남겨놓으시고요. 감사합니다.